자, 이번 시간 닮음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평면 도형에서의 닮음의 성질 살펴볼 건데요. 서로 닮은 두 평면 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고요. 또 대응각의 크기가 어떻다? 각각 같다라는 성질입니다. 그래서 그 대응변의 길이의 비를 우리는 뭐다? 닮은 비다 라고 이야기하고요. 일반적으로 닮은 비는요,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냅니다. 그리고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은요, 대응변의 길이가 전부 어떨까요, 여러분? 갖고 있기 때문에 닮은 비가 어떻다? 일 대 일이다 라는 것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렇다면 여기 아래에 보시면 이 삼각형 에이비씨하고요, 삼각형 디이에프가요, 닮은 도형이래요. 닮은 도형이면 어떤 것들이 같죠, 여러분들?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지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아, 여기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으로 이 대 삼으로 같다라는 거. 그래서 이것이 뭐다? 닮은 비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또 대응각의 크기가 어떻다? 각각 같겠죠? 그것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다음으로는요, 입체 도형에서의 닮음의 성질을 한번 살펴보실 건데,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에서는요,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고요, 대응하는 면이 닮은 도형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를 우리는 뭐다? 닮은 비다 라고 하고요. 지금 여기 아래에 있는 두 삼각뿔이 서로 닮은 도형일 때 어떻다? 대응하는 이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전부 다 일정하다. 그래서 어떻다? 몇 대 몇이다? 아, 삼 대 사의 닮은 비를 갖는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대응하는 면들도 전부 다 뭐다? 닮은 도형이다라는 거 살펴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요, 우리 서로 닮은 두 도형에서의 비를 살펴볼 건데요. 먼저 평면 도형에서의 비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. 서로 닮은 두 평면 도형은요, 닮은 비가 M 대 N일 때를 보는 건데요. 그렇다면 둘레의 길이의 비는요, 닮은 비와 같은 M 대 N의 비를 갖고요. 또 넓이의 비는요, 닮은 비의 제곱인 M제곱 대 N제곱과 같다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아래서 살펴볼게요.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하고요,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닮은 도형일 때 그 닮은 비가 M 대 N이래요. 그럴 때 먼저 둘레의 길이의 비를 살펴볼게요. 둘레는요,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이로 구하실 수 있죠. 공식에 넣어서 정리해 보시면 이엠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삼, 사각형은요, 이엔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될 거예요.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시면 무엇이다? 아, M 대 N의 비, 즉 닮은 비와 같다라는 거 확인해 보셨고요. 또 마찬가지로 넓이의 비도 살펴보시면 넓이도 가로 곱하기 세로라는 공식에 넣어서 정리해 주시면 엠제곱 에이비라고 정리가 되고요. 엔제곱 에이비라고 정리가 될 거예요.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해주시면 아, 엠제곱 대 엔제곱이다. 즉 닮은 비의 제곱이 바로 넓이의 비가 되고 있구나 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거 기억 꼭 하시면서 다음으로 입체 도형에서의 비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의 닮은 비가 M 대 N일 때는요, 겉넓이의 비는요, 닮은 비의 제곱인 M제곱 대 N제곱이 되고요. 부피의 비는요, 닮은 비의 세제곱인 M세제곱 대 N세제곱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예를 들어서 다시 정확히 살펴보시면 두 직육면체가 서로 닮은 도형이고요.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먼저 겉넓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겉넓이는요, 이 각각의 넓이들이 다 두 개씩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겉넓이 공식에 넣어서 식을 정리해 주시면 이엠제곱 곱하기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대 이엔제곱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될 거예요. 그래서 가장 간단히 정리를 해줘 봤더니 몇 대 몇이다? 엠제곱 대 엔제곱이 되더라. 즉 닮은 비의 제곱이 되더라 라는 거고요. 또 이번엔 부피비도 한번 살펴보시면 부피는요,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하면 되기 때문에 또 정리해 주시면 엠세제곱 에이비씨 대 엔세제곱 에이비씨가 될 거예요. 따라서 또 간단하게 정리해 주셨더니 어떻다? 부피의 비가 아, 닮은 비의 세제곱인 엠세제곱 대보다 엔세제곱이 되더다, 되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 지금 닮음에서의 이 도형의 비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셨는데 좀 길었어요. 잘 정리해 보시면서 이번 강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